안녕하세요, 베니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에서 핫한 오징어 게임을 주제로 네일을 해보았어요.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먼저 베이스 젤을 칠해줍니다. 엄지에 블랙 컬러 젤을 칠해줄게요. 크러쉬온 핑크 젤을 덜어서 가장자리에 둥글게 칠해줍니다. 블랙 컬러 젤도 덜어서 엠보 네일 파우더와 함께 섞어볼게요. 꾸덕해진 젤로 가면의 T 부분을 만들어 볼게요. 다시 핑크 컬러 젤로 네모, 세모, 동그라미 중에 원하는 모양을 그려줍니다. 오늘은 매트 탑젤을 칠해줄게요.
3D 엠보젤 중에 브라운, 화이트 젤을 덜어서 섞어줄게요. 이러면 달고나와 비슷한 색감이 나와요. 섞은 젤을 검지에 올려서 살살 눌러 펴줄게요. 뾰족한 걸로 달고나의 모양을 내줄게요. 저는 별 모양을 만들어봤어요. 이것도 매트 탑젤로 마무리해줄게요. 중지에 다크 그린 젤을 칠해줍니다. 한 콧으로도 발색이 좋아서 여기까지만 칠했어요. 성기훈 체육복을 나타내기 위해 4, 5, 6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위쪽에 대각선으로 라인 두 줄을 그려 체육복 느낌을 내볼게요. 약지에 블랙 컬러젤을 칠해줍니다. 베이비 핑크 젤을 덜어서 중간에 일자 라인을 그려줄게요. 베이비 핑크 젤로 리본 몰드를 채워 리본을 만들어 볼게요.
픽스젤을 뿌려서 리본을 붙여 오징어 게임 관을 만들어줍니다. 소지에는 모래바닥 같은 느낌을 내고 싶어서 살짝 금펄이 들어간 젤을 칠해봤어요. 이제 오징어 게임의 특징인 동그라미, 세모, 네모를 그려줍니다. 이것도 매트 탑젤을 칠해 마무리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네일 아트가 완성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